네. 그러면 저희가 이 중국에서는 어, 회사 설립을 하려면 외국인은 제이브이로만 설립을 하나요?
아, 그렇지는 않고요.
합자법인으로만?
근데 독특한 게 예전 법 규정이 합자 기업 경영법이라는 법이 있었고, 그러니까 합자가 있으면 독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아, 네. 네네.
근데 독자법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항상 합자 기업 경영법을 독자든 합자, 합자든 다 적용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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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네.
그치, 회사, 그러면 그 중국에서 회사 설립 시에 고려해야 될 사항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제가 뭐 보니까 공부를 해보니까 무슨 뭐 등록자본금이다, 뭐 투자총액이다, 뭐 이렇게 복잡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 부분들을 조금 설명을 좀 해주신다면. 예.
어, 이거 좀 복잡하고 좀 이해 잘 안 가실 거예요. 아마 한국에서 이제 중국 법인 투자 준비하시는 투자자들은, 그러니까 투자 총액과 등록 자본금이 있는데요.
네네네. 음.
우선 등록 자본금은 이해하기 쉽겠죠. 우리가 얼마의 자본금을 출자를 하는 회사를 만든다. 그래서 백만 알엠비짜리 회사를 만든다 그러면 등록 자본금이 백만 알엠비겠죠.
반드시 출자해야 되는.
그렇죠.
예.
그건 출자의 의무가 있는.
네, 네.
근데 등록 자본금 외에 투자 총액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음,
근데 투자 총액이 통상적으로는 등록 자본금보다 많거든요.
음,
요 비율은, 어, 이 규정된 이 비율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예를 들면 백만 알엠비를 등록 자본금으로 하면 투자 총액은 백사십이만 알엠비로 제 기억하는 게 그 정도 규모예요. 그러면 사십이만 원 정도가 다르잖아요.
네.
그러면 투자 총액, 그러니까 등록 자본금은 출자를 해야 되는 거고, 등록 투자 총액은, 어, 출자의 의무가 필요 없습니다.
음. 설정만 해놓으면 되는 거죠.
어떻게, 네, 그렇죠. 설정만 해두는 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일종의 좀 마이너스 통장 같은 개념.
음,
내가 돈이 백만 알엠비를 넣었는데 내가 백사십이만 원까지 쓸 수 있어. 그러니까 사십이만 원을 더 쓸 수 있어. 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 사십이만 원은 출자 필요 없이 해외에 있는 주주가 혹은, 어, 주주가 대여를 하거나, 그러니까 대여를 할 수 있는 그런, 어, 하나의 어떤, 어, 마이너스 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출자의 의무가 필요 없다. 그리고, 어, 또 주의하실 점은 뭐냐면, 음, 요거는 법인 설립할 때 이걸 신청을 하셔야 돼요.
음.
자동으로 내가 백만 알엠비짜리 설정, 그러니까 회사를 만들었다라고 해서 등록, 아, 투자 총액이 설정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백만 알엠비짜리의 등록 자본금을 가진 중국 법인을 설립을 하고 투자 총액은 백사십이만으로 한다. 이렇게 법인 설립 등기할 때 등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투자 총액은 그러면 그 백사십이라는 거는 이제 그 규정된 비율이 있고 그게 한도라는 거죠.
요거는 네. 그렇죠. 한도.
거기까지 투자 총액을 설정할 수 있고 그 뭐 아, 밑으로도 설정은 가능하다는 거고 다만 등록자본금보다는 많게 투자 총액을 설정할 수 있는.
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딱 정해져 있어요.
어,
얼마 등록자본금에 얼마 투자 총액.
아, 그럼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된다.
네, 네, 네.
근데 그거는 굳이 그러면 투자 설, 그러니까 우리 법인 설립 시에 뭐 굳이 투자 총액을 설정할 필요는 없는 거 아닌가요?
아, 그게 자동으로 이렇게 투자 총액이 설정이 되는 게 아니에요.
예.
우리가 만약에 신청을 하지 않으면 이게 등록자본금이 투자 총액이 돼버려요.
네, 네. 예. 그러니까 등록자본금만 아, 아,
그럼 우리가 마이너스 통장 사십이만 원이 없어지는 거죠.
아, 네,
그래서 저는 이거 법인 설립 등기하실 때 주의 있게 한번, 어, 고려해 봐야 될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이 투자 총액을 설정한 이유가 그러면 뭐 중국 정부에서는 조금 더 많, 그러니까 자유롭게 투자, 해외 투자를 유- 더 유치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뭐 어떤 의도에서 이렇게 설정을 한 건.
모르겠어요.
아,
제가 이게 이거 제가 전공이 법이잖아요. 중국법인데 제가 학교 다닐 때 이 부분을 열심히 봤는데 조문에도 그거에 대한 내용이 없고요.
예. 음, 음, 음,
그냥 조문만 있어요. 그거에 대한 해설집의 그 유권 해석은 뭐냐면 아주 오래된 제도다.
네, 네, 음,
그 얘기는 뭐냐면 아까 우리 박 소장님 말씀하셨듯이 옛날에 해외에 있는 외국 투자자들 유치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을 이제 법인 설립을 유치했는데 이게 무역법인이나 서비스법인 같은 경우는 별 문제가 아닌데 제조법인 같은 경우에는 원래 우리가 어, 백만 알엠비 정도의 규모의 공장을 짓기로 해서 등록자본금을 백만 원으로 만들었는데 뭐 이게 원가가 올라갈 수도 있고 제조, 아니, 저 뭐냐, 뭐 공장 설비 원가가 올라갈 수도 있고 토지가가 음.
네, 음, 네, 네,
올라가서 갑자기 돈 수요가 생길 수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중국은 외환 통제 국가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의 어떤 수월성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설정하지 않았나라는 게 제 개인적인 추정, 추정입니다.
음. 아, 그러면 이제 우리가 중국에서 이제 서- 어, 회사를 설립을 할 때 이 자본을 이제 출자할 수 있는 기한이라든지 얼- 뭐 한국은 이 저기 설립하기 전에 다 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자본을 출자를 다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뭐, 뭐, 저 주식수를 설정을 하죠.
하여튼 뭐 뭐 뭐 기한이라든지 아니면 뭐 자본금 설정 한도 최소 한 뭐 최소 어느, 어느 정도 이상은 돼야 되고 그다음에 한도는 어느 정도 되고 그다음에 뭐 분할 납부가 가능한지 뭐 이런 여부 등은 어떻게 좀 네.
예. 네네네네. 음.
설명을 좀 해주신다면.
이번엔 자본금에 대한 얘기인데요.
예, 예, 예.
주의하실 점은 한국은 주식회사지만 중국은 유한회사입니다.
음,
그러니까 한국은 주식 발행 수를 만들고 액면가를 만들면 그게 자본금이 되는 거잖아요.
네네네.
근데 중국은 주식 발행을 하지 않습니다. 유한회사니까. 그러니까 주식 발행 수가 없고 그냥 자본금이 얼마야 갖고만 이제 얘기를 하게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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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자본금이 이천십오 년도에 회사법이 개정이 되면서 예전에 아주 초창기에 중국에 진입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뭐 어느 정도의 자본금 이상이 돼야 된다라는 규정이 없어졌습니다.
음, 음.
사실상 뭐 삼만 알엠비 이상이 등록 자본금의 최소 한도고요. 근데 그건 의미가 없는 게 그 중국 정부가 일단 우리가 해외 투자자가 중국 정부에 그러니까 상무위원회나 공상관리, 어, 국에 가서 우리 법인 등기를 할 때, 어, 우리가 어떤 어떤 법인에 등록을 합니다라고 했을 때, 아니 외국 법인이 삼만 알엠비짜리 회사를 만든다 그러면 거기서 이해를 못하고 접수를 안 시켜주겠죠.
삼만 알엠비. 예. 음, 그치. 네네네.
그래서 그건 의미가 없고, 자본금은, 그러니까 최소 자본금은 없고요.
음,
그리고, 어, 자본금은 분할 납부가 가-, 분할 출자가 가능하고, 분할 출자 기간은 정관에서 정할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극단적인 예로 우리가 법인 설립을 하실 때 법인 정관에서 우리 법인 운영 기간을 삼십 년이라고 보통 정하시거든요.
음, 네.
그러면 삼십 년 내로 백만 알엠비를 내겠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
그리고 언제든지 내시면 돼요. 뭐 만 위안씩 내셔도 되고요. 백, 백 번씩.
네. 네.
그리고 한 번에 백만 위안을 내셔도 되고. 근데 주의하실 점은 뭐냐면 자본금이 있어야 그 돈을 가지고 경영활동을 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그러니까 자기의 자본 플로우를 먼저 고민을 하셔야지, 우리 자본금이 얼마 이상이어야 되고 언제까지 내야 되니까 난 안 낼게, 이런 식의 사고방식, 이런 접근 방식은 그렇게, 어, 권장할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제도적으로는 유연하게 분할 납부도 언제든 가능하고 정관에서 정하는 대로 뭐 백, 뭐 조금씩 소액씩 소액으로 백 번씩도 가능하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는 안 되는 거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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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거니까 아, 그렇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중국도 그렇지만 한국이 더 복잡해져요.
예. 음, 네네.
한국은 해외 투자 신고해야 하잖아요. 그러면 이거 넣을 때마다 해외 투자 신고를 변경하셔야 되거든요.
음, 음, 그러네요.
상당히 복잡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뭐 소액씩 여러 번 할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겠네요.
네. 네.
자, 한국에 한국에서의 문제가 더 크니까 사실은.
네, 네, 네. 네, 네,
아, 그리고 또 이 중국에서 무형자산에 출자는 가능한가요?
네.
뭐, 뭐 예를 들면 뭐, 뭐 노무라든지 프리미엄이라든지 영업권이라든지 뭐 지재권이라든지.
음, 일단은 중국의 그 뭐야, 자본금 출자를 할 수 있는 현금과 현물 자산을 얘기하시는 건데요.
네, 네, 네,
뭐 현금이야 당연히 뭐 출자 가능하겠죠.
네, 네, 네,
외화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해외에서 구입한 아, 알엠비도 가능하고요.
네,
두 번째 현물 자산인데요. 현물 자산에 대한 규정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자본금의 삼십 퍼센트는 반드시 현금 자산으로 넣게 되어 있습니다. 화폐 자산.
음, 네,
그 외, 그러니까 어, 칠십 퍼센트는 우리가 현, 현물로 출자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음,
근데 그 현물이라고 하면 설비라든지 뭐 공장, 어, 토지 사용권이라든지 그리고 지식재산권이 포함이 됩니다.
네,
근데 두 가지가 이 조건이 있습니다.
네,
이 현물 같은 경우는 첫째, 화폐로 환산이 가능해야 되고 평가가 가능해야 되고요.
네, 예, 예,
두 번째는 소유권 이전이 가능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소유권 이전이 가능한 지식재산권 혹은 무형의 자산은 가능하죠.
음, 네,
그런데 노무 같은 경우에는 소유권 이전이 불가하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노무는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 그러면 제가 뭐 궁금한 게 생겼는데, 이 삼십 퍼센트는 화폐 자산이어야 된다라고 하면 주주 일 인당 출자하는 거에
네. 네.
라는 건가요? 아니면 총자본의, 총자본의 삼십 퍼센트는 화폐 자산이라는 건가요?
어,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그러니까 구체적인 규정은 제가 못 봤는데요.
네, 네.
어, 총 자본의 삼십 퍼센트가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네.
왜냐하면 뭐 중국 투자자는 토지를 사용권을 출자할 수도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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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외국 투자자는 자본을 투자할 수도 있고, 그럴 경우에는 이제 합치면 삼십 퍼센트를 이제 반드시 삼십 퍼센트 이상은 화폐로 해야 된다, 된다는 규정이기 때문에 총 자본의 비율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겠네요. 예, 그렇겠네요. 하긴 그렇겠네요. 어떤 뭐 한국, 한국, 한국에서 한국 쪽은 뭐 무형자산만 출자할 수도 있는 거니까, 예, 그렇죠.
네네네. 네네네. 네.
총자본의 삼십 퍼센트는 화폐 자산이어야 되고 칠십 퍼센트는 현물로도 출자가 가능하고, 그 현물 출자는 기본적으로 화폐로 평가가 가능해야 되고 양도가 가능해야 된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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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전이.
예, 소유권 이전을 위해서 그렇게 보면 되겠네요.
소유권 이전이 가능해야 된다. 네. 네.
알겠습니다.